<laughs> 오늘 한여름 특집으로 해봤습니다. 다림질 하다가 잘 되었어요. 마지막으로 잘 보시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솜에 클렌징 워터로 사용할게요. 일반적인 제품 사용할게요. 자, 이렇게 닦아내줍니다. 닦아내주면 다 닦여요. 자, 닦이는 건 보이시나요? 이렇게. 이렇게. 이건 이렇게 다 떨어져요. 이렇게. 다 잘 떨어집니다. 아주. 이런 식으로. 짠. 이렇게. 반드시 분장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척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렇게 꼼꼼하게 잘 지워줄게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다 실리콘이 떨어져 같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꼼꼼하게 다 지워줍니다. 다시 저의 처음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죠. 지우니까. 약간 좀 불긋불긋한 거는 착색이거든요. 근데 이건 다 샤워하면, 다 세수하면 다 없어져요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지워봤습니다. 저는 이따가 이제 조금 있다가 방송하고 샤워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뿅. 제가 어렸을 때, 어, 예전에 초등학교 일 학년인가? 음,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던 것 같아요. 이불집에 놀러 갔었는데 그 이불집, 한복집에서 다림질 하던 거를 제가 이렇게 모르고 궁금했길래 딱 만졌는데 그때 손이 뒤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 뒤로 되게 다림, 다림질은 되게, 다림질 하는 걸 되게 무서워했거든요. 또 어릴 때 되게 심하게 화상 입은 적이 있어갖고 뜨거운 거 되게 무서워하는 편인데 지금 요거는 전기를 뽑혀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마음대로 만질 수가 있어요. 다림이 진짜 뜨거워요? 안 뜨겁습니다. 이게 뽑혀있어요. 설마 제 얼굴에 이렇게 할까요? 여기 스팀 다림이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스팀이 나오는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다 전기도 뽑아놨고 물도 없기 때문에 실제로 이거 얼마 전에 산 다림이에요.